곰배령길 입장합니다. 이 꽃의 이름이 뭔지 계곡을 오른쪽으로 끼고 계속 걷습니다. 이곳은 산림유전자 보호구역으로 거제수 나무들이 많이 있었네. 양쪽으로 로프와 봉을 설치해서 이 길로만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조그만 다리도 건너갑니다. 이 나무는 굉장히 굵다. 네, 예쁜 꽃이 또 있습니다. 신부 드레스 장식 같아요.
넘어진 것 같은데.
쬐그만 풀인지 꽃인지. 곰배령길에 5주 차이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달라졌니? 와, 관중들. 여기도 폭포가 생겼습니다. 칼라 비슷한 꽃이 한 송이 있어요.
서 있으니까 산제비꽃.
보라색 제비꽃. 여기 광대수염이 있습니다. 잘 예쁘네.
하고 있는 거라는 거야.
응.
근데 죽은 척하고 있어.
이거야.
달의 덩쿨이 완전 꽈배기예요. 너무 이끼가 폭신한 의자처럼 생긴 돌이에요. 중간중간에 이런 쉼터가 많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바위 위에 피어난 생명들입니다. 바위가 입은 옷을 보면 역사를 알 수 있다. 곰배령 1.1km 남았습니다. 신갈나무의 유래가 신 안에 깔아서 그렇군요. 쓰러진 나무들도 그대로 누워있고 원추리들은 잘 있네. 꽃의 이름을 아직 모르겠어요. 경사도 완만하고 볼 것도 많고 공기도 맑고. <laughs> 여기도 이끼가 많이 피었어요. 여기는 작은 연못 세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느릿느릿 가고 있는 사이에 사람들이 조금씩 많아지고 있습니다. 멋있다. 길쭉길쭉한 꽃이다. 이게 피면은 이렇게 되는가 보다. 꽤 낙차가 큰 폭포가 있습니다. 여기가 곰배령 올라갈 때 가장 깔딱고개라고 합니다. 말발도리의 개화 전 모습입니다. 물 찰랑거리는 곳을 건너가야 돼요. 조금 징그럽지만 <laughs>
이거 목이버섯 아이가. <laughs>
아니에요. 목이버섯은 너클너클해요.
곰배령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승마.
눈개 승마꽃. <laughs>
눈개승마.
이름만 들어봐.
눈개승마.
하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눈개 승마. 곰배령길에는 저렇게 쉼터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선을 넘지 말라고 해놓은 거죠. 햇빛에 흰색이 반사되니까 너무 화사하다. 미나리냉이는 잎사귀가 이렇게 그냥 길쭉하고 전호는 삐죽삐죽합니다. 여기는 미나리냉이네 다.
하얀 거 얘는 뭐지?
올라오니까 꽃들이 종합
이또 맨 미나리까 이거?
제 미나리 냉이.
세트로 다 있습니다.
미나리.
탁 트인 곰배령이 곧 모습을 드러내겠네요. 벌써 바람이 시원합니다. 오, 와, 넓다. 트인다, 트여. 오, 죽인다, 죽여.
여기 요강.
뭐야?
저희가 정상이야.
지우 좀. <laughs>
그치?
저기서 이제 참여질지 몰라.
저 곰배령이라고.
와,
점봉산 정상에 못 먹겠네.
줄 서 있어. 여기 보이는 게 중청 대피소 대청봉 한계령이라고 합니다. 꽃이 가득 피어 더 예쁜 곰배령 정상입니다.
경치가 너무 좋아요. 메밀꽃밭 같다. 그래서 인증샷을 찍기 위해서 있는 집이에요. 곰치인가? 아, 하늘도 파랗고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 전망대 올라가는 데죠?
응, 저기 가서 이제 먹고 가야지.
어제 다녀온 방태산이 보입니다. 쉼터 식사 장소가 꽃밭이다.
응,
보라색이 진한 보라색 제비꽃이네.
응.
아, 이 야생화가 엄청 많이 펴있다. 종합 선물 세트, 쥐오줌, 미나리아 제비, 할미꽃까지 엄청 다양한 야생화가 이 정상에 많이 완전히 꽃밭이네요.
나비.
나비, 나비다. 병꽃나무 예쁘다. 곰배령 인증석에서 전망대까지 가는 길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물풀의 나무다. 군락지입니다. 쉼터예요. 여기서 음식 섭취가 가능합니다. 이 앞에 있는 게 작은 점봉산, 뒤에 있는 게 큰 점봉산, 그리고 더 뒤에 있는 게 설악산의 주능선, 한계령, 중청, 대청이라고 합니다.
이쪽에서 딱 돌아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참당귀니 쥐오줌이니 하산합니다. 사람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야생화 천국 곰배령입니다. 곰배령길이 아무리 완만하고 걷기 좋아도 이런 돌길이 많기 때문에 트레킹화나 등산화를 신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내려갈 때 발목에 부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부러진 나무 밑으로 계곡물이 펄펄펄. 여기는 강선마을이었고 이제 생태관리센터까지 2.2km는 내려가야 돼요. 다리를 건너왔어요. 계곡물이 평평하게 흘러갑니다. 참꽃마리입니다. 와, 엄청 멋있는 데가 있어요.
돌이 하얘요. 주차장 1km 남았습니다. 11시 타임까지 다 올라와서 올라오는 사람은 없고 내려가는 층도 우리가 좀 빠른 편인지 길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점봉산 생태관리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예.
설치 집에 있는 꽃들에
아, 앵초어제 맞잖아요.
어제 봤잖아.
앵초 어제 대암수 거기서 봤지.
대해서 사진이 다 있습니다. 엄청 유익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주차장이 꽉 찼네요.
카톡으로.
관광버스도 많이 와요.
바이.
곰배령 빠이빠이.